와, 삼겹살 먹는데 해물탕이 나와. 아, 이거 완전 소주 안주다, 야, 소주 안주. 꿀삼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청주시 가경동입니다. 저쪽 편에 이제 시외버스 터미널이 위치해 있고요. 꿀삼겹 이 가게도 마찬가지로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 도로는 아니지만 왕복 4차선이라서 차량 유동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 30m쯤 나가면은 정말 큰 메인 도로가 있습니다. 이 청주에서. 이 가경동 이 동네가 제 친구들도 많이 살고 제가 이 근처에서 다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아주 친숙한 동네입니다. 이 가경동은 이 터미널이 옆에 있어서 그 외지 손님들도 많지만은 주변이 또 주거단지입니다. 그래서 아파트도 많이 있고 원룸도 많이 있고 학교도 많이 있고, 그래서 가족 손님들을 잘 공략하신다면 정말 대박 나실 거라고 봅니다. 가경동 꿀삼겹에 도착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맛있게 또 삼겹살 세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특이하게도 이 꿀삼겹은 세트 메뉴가 있어요. 저는 삼겹살집에서 세트 메뉴 있는 거는 처음 봅니다. 이것저것 많이 먹을 수 있는 세트 같습니다. 사장님, 소주 맥주 아직 4,000원인데 1,000원 올리실 거예요?
네. 네. 아직은 없습니다. 네.
<laughs> 자, 요거는 또 다른 메뉴판입니다. 삼겹살을 추가로 시키시면은 1인분에 12,000원, 나머지는 뭐 준수한 가격들입니다. 김치말이국수 4,000원. 이게 뭔지 궁금하네요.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또 가경동 꿀삼겹에는 셀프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절이, 콩나물, 김치, 쌈, 쌈장, 할라피뇨 등등 기본 반찬들은 셀프로 다 드실 수가 있게 돼 있네요. 야, 이 센스 보십시오. 초고속 휴대폰 충전함이 있습니다. 동시에 한 30개 충전하겠어요. <laughs> 야, 치실 보십시오. 세상에. 저는 식당에서 치실 나오는 집은 처음 봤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훔쳐갈까? <laughs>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꿀삼겹 사장님이 30대 자영업자 이야기하는 채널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장. 그 채널 구독자가 63,000명이신가? 부럽습니다. <laughs> 고추장에 된장 담는 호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경동의 꿀삼겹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찬 구성입니다. 명이나물, 요거는 콘치즈죠? 파절이, 상추, 무쌈, 콩가루도 나오고, 아우, 할라피뇨 나온 집은 처음 봤네요. 버섯이고, 이거 생와사비입니다. 와사비가 싱싱해 보이는데? <laughs> 오, 전구지도 나오네요. 부추.
마늘. 가경동 꿀삼겹에 이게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해물탕입니다. 해물탕. 난 삼겹살집에서 해물탕 나오는 건 처음 봤어. 야, 퀄리티가 이게 싸구려 퀄리티가 아닙니다. 상당히 훌륭하네요. 해물이 8가지예요.
네네. 낙지, 고니, 꽃게, 네, 건새우, 가리비, 네네.
낙지, 고니, 꽃게, 두부, 가리비, 또 새우도 있고. 아, 이거 완전 소주 안주인데요. 소주 안주. 훌륭합니다. 자, 오늘 제가 시킨 메뉴는 삼겹살 세트입니다. 에이플 생삼겹살 8종 해물전골 플러스 5가지 세트 메뉴. 자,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 올려주세요, 사장님. 돼지 껍데기죠?
네네.
아, 고기가 지방 분포도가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오돌뼈 있는 부분이 맛있는 부위입니다. 사장님이 분류를 하셨네. 요쪽은 좀 고기가 많은 쪽, 요쪽은 비계가 많은 쪽.
아, 네.
이렇게 해야 골고루 드실 수가 있죠. 아, 사장님이 너무 젊었어. 훈남이야. <laughs> 얼굴 궁금하시면 오셔야지. <laughs> 맛있는 김치. 사장님 배고파요. 많이 올려주세요.
아, 네. 네.
<laughs> 콩나물도 올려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이거 더 달라면 더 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이거 쌍란이에요?
아니, 어제 손님이 많이 와서 쌍라이 다 떨어졌거든요.
응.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예, 죄송해서 예, 두 개 해드릴게요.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laughs> 이거 두 개 주면 안 되는데?
<laughs>
다른 손님들 뭐라 하는데. 치즈도 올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고기도 원래 꺼주세요.
한가하면 다 해드리거든요.
아, 한가하면 다 꺼주시고.
예. 바쁠 때만 못 해드리고, 네.
그렇지, 그렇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인건비가 요즘 장난이 아닙니다. 아, 고기 좋다. 고기가 싱싱해 보이네요.
구독자분이, 예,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구독자분이. 아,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찾아와 주시고 도움도 주시고.
예. 네네네.
참. 와, 삼겹살 먹는데 해물탕이 나와. 아, 이거 완전 소주 안주다, 야. 소주 안주. 그지?
술 안 먹는데 술 먹고 싶다.
아, 오늘 차 끌고 와갖고 소맥을 못 땡겨서 섭섭해. <laughs>
아, 계란 이렇게 반숙일 때 드시면 맛있거든요.
아, 반숙일 때 먹어야 맛있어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먹어봐야겠다. 고추장에 된장 한번 해봐야죠. <laughs> 계란이 반숙일 때 먹어야 맛있대요. 한번 치즈가 다 녹았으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감사합니다. 저 펜션하는 친구가 또 놀러 왔어요. <laughs> 그래서 촬영시키고 있습니다. 아우, 나 계란 엄청 좋아해. 어우, 맛있다, 이거. 이거 소금 간 하셨나요? 아, 치즈 때문에 이렇게 짭짤하구나. 어우, 맛있는데? 자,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저는 첫 점은 생으로 먹습니다. 게띠라 냄새 한번 맡고. 고기 냄새.
고기가 싱싱해. 고기가 간하셨어요?
아, 예, 조금 뿌렸어요. 나가기 전에.
그렇지. 내가 개코야. 고기가 밑간을 살짝 하셨는지 살짝 짭짤한 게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사장님, 고기 1인분만 추가해주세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고깃집에 둘이 와서 2인분만 시키면 그건 얌체예요. <laughs> 사실 제가 육식이라 고기라면 환장합니다. 자, 이제 사장님 말씀대로 이 생 와사비를 찍어 먹으면 맛있답니다. 자, 생 와사비를 찍어서. 되게 깔끔하다. 뭐랄까? 초밥 먹는 느낌? <laughs> 고기가 이렇게 오돌뼈 있는 부분이 맛있는 부위입니다. 이 고기는 지금 지방 분포와 고기 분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이 일부러 좋은 고기 주신 것 같은데? <laughs> 삼겹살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콘치즈입니다. 아우, 아기자기하니 이쁘다. <laughs> 사실 저는 이 해물탕이 제일 기대돼요. 괜찮네. 뭐랄까, 그 싸구려 해물탕 맛이 아니에요. 그 물맛 나는 그 싸구려 해물탕 맛이 전혀 아니네요. 오, 생각보다 진짜 훌륭합니다, 이거. 오. 아, 야, 좋다, 이거. 소주를 부르는데? <laughs> 낙지를 잘라서. 이거보다 이게 더 좋은데? <laughs> 이거 어떡하지? <laughs> 국물이 얼큰한데요? 오. 자, 제가 좋아하는 고니. 신선한데? 신선합니다, 신선해. 맛있다. 이것만으로도 소주 한 3병 까겠는데요? <laughs> 아, 콘치즈. 이거 여자분들 좋아하시겠다, 이거. 그럼 구성이 상당히 좋은데? 요거는 어른들, 아저씨들, 그리고 엄마들 드시고, 요거는 애기들 먹고, 고기도 먹고, 정말 좋은데? 이게 김치말이국수입니다. 이 꿀삼겹에서 지금 4,000원에 파는 후식 메뉴인데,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게 그 배달 음식점 사장님이 전에 하실 때 제일 잘 나가던 메뉴?
네, 그래서 제가 가져왔는데, 그때 배달할 때는 6,500원에 팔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4,000원에 배달 안 하니까, 네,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네.
가성비를 맞추셨네요.
네.
김치말이국수. 시원한 김치맛 나면서, 좋은데? 국물이 좋은데?
어우, 새콤달콤하니 맛있는데? 특이하게 이 집은 냉면이 없는데 김치말이 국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냉면이 전혀 생각이 안 납니다. 이것만 해도 훌륭해요. 이거는 따로 점심 메뉴로만 파셔도 여름에 손님들 엄청 끌겠어요. 시원하니 좋네. 이제 대망의 볶음밥을 또 먹어야죠. <laughs> 원래 셀프 볶음밥인데 사장님이 안 바쁘시면 볶아주시나 봐요. <laughs> 고추장이 사장님 별 5개짜리예요?
네, 저희는 별 5개짜리 쓰고 있는데 보통 이제 별 2개짜리 많이 쓰거든요, 식당에서.
아, 보통 별 2개짜리 많이 쓴답니다. 여기는 별 5개.
해물탕에 있는 거 국물 해갖고 볶으면 더 맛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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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국물을 좀 더 넣으면 맛있어요?
네.
오, 비법입니다. 국물을 좀 더 넣어야 돼요. 오, 국물은 계속 리필을 해주시죠?
그럼요, 네. <laughs>
큰일 났네. 뭘로 남겨? 소주를 많이 팔아야겠는데? <laughs>
참기름은 저희가 방앗간에서 가져오거든요. 네.
아, 참기름도 직접 짜시는 거예요?
네, 맛기름이 아니고, 네.
아이고, 참기름 비싼데.
<laughs>
<laughs> 너무 노력을 많이 하셔. 이거를 소비자들이 다 아셔야 돼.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홍보하셔야 돼요, 사장님. 참기름도 방앗간에서 직접 짠답니다. 이런 집 요즘 그렇게 많지 않아요. 또 이 생김을 싸먹으면 맛있답니다. 초보들이 이렇게 먹는 게 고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야지. 김맛에 참기름 향이 싹 나는 게 맛있다. 여기 꿀삼겹 사장님 본인 유튜버에서 상권이 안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우, 아닙니다. 물론 저기 사거리 메인 그 상권보다는 약간 좀 떨어지지만은 이 자리도 앞으로 차들이 엄청 다닙니다. 지금 차들 신호등에 줄 서 있어요. 다 이 집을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이 해물전골하고 이 세트에 포함된 이 메뉴들이 아주 가성비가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이건 뭔가요?
마지막 후식입니다.
아, 마지막 후식도 줘요?
네, 네.
과일로?
네.
이런 뭐가 남어? 와, 엄청 다네. 와, 이거 비싸겠는데? 아, 오늘 아주 이 가경동 꿀삼겹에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아주 후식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가성비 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꿀삼겹 사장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호갱이 TV님도 화이팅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또 뭔가요?
마지막 후식입니다. 진짜 마지막.
<laughs> 이게 진짜 마지막에?
<laughs>
이거 저만 주는 거예요?
아니, 다 드리고 있어요. 네.
아니, 뭐가 남어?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뾰로롱. <laughs> 이거 뭐야?
아, 진짜 마지막 후식.
또 줘?
<laughs>
<laughs>